단순히 시간이 흘렀기에 새로운 관념이 세상에 나올 것이라고 기대하는 것은 가장 바보 같은 생각입니다. 내가 아무것도 안 했는데 그냥 시간이 좀 많이 지났으니까 내가 이제 점점 좀 좋아지겠지 라고 그냥 기대하는 것은 바보 같은 생각이다. 자, 우리가 저번 시간에 이어서 자, 이거 네빌 고다드의 신작 리액트 할 겁니다. 리액트, 리액트 뒷부분 할 겁니다. 진짜 중요한 것들을 상기하게끔 하고 계속 제 마음 상태를 가장 중요한 곳에 다시 시선을 돌리게 도와주는 그런 책인 것 같아요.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이십팔 페이지 보면은 자, 오직 자신을 훈련하고 통제할 때에만 목표를 구현할 수 있습니다. 마가복음 십일 장에서는 마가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대가 원하는 것이 무엇이든 그대가 이미 받았다고 믿어라. 그러면 그렇게 될 것이다. 그리고 언제든 기도하고 서 있을 때 용서하라. 자, 여러분들이 이미 받았다고 믿으면 그렇게 될 것이다 라고 성경에 나옵니다. 이미 당신이 받았다고 믿으면 그렇게 될 것이다. 이 네빌 고다드는 사실 성경에 있는 이야기들을 풀어서 많이 얘기를 하죠. 그죠? 그래서 이제 뭐 리액트를 포함해서 뭐 부활이나 뭐 네빌 고다드의 오 일간의 강의라든가 뭐 그런 책들 보면은 다 성경에 있는 문구들을 많이 인용을 해서 강의를 합니다. 어쨌든 계속 보면은 당신은 어떻게 소망을 성취하고 다른 이를 용서합니까? 타인에게 있다고 생각되는 단점을 찾아내어 그것을 당신으로부터 제거함으로써 그리고 그곳에 당신이 표현하고 싶은 느낌을 대신 심음으로써 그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해냈을 때 당신은 기도가 응답된 상태에 올라간 것입니다. 기도는 이미 이루어졌다는 믿음에 좌우됩니다. 욕망은 당신이 도약하는 발판입니다. 당신이 소망하는 상태에 서 있을 때 발밑에 발판이 흔들리고 땅이 진동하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당신의 이성과 외부의 감각이 소망을 거부하고 있을지라도 계속해서 소망이 이루어진 것을 인식한다면 인식하고 있는 그것은 현실이 될 것입니다. 계속 같은 말이 나오죠. 그쵸? 일단 중요한 거 짚고 가면은 자, 여기 보면은 오직 자신을 훈련하고 통제할 때만 목표를 구현할 수 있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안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보면은 끌어당김에 대해서 얼마나 많은 책들이 얘기를 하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얘기를 하고 얼마나 이게 대중적으로 많이 알려졌나요? 근데 그렇게 살지 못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가요? 그 되지 않는 이유는 훈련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훈련이. 자, 내가 원하는 상태에 머무는 훈련이 되지 않았습니다. 자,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왜냐? 아, 아까 보면은 채팅창에서 한 구십 퍼센트는 방송을 봤음에도 불구하고 그 전이랑 똑같이 살았다라고 말하는 경우가 구십 퍼센트였어요. 그죠? 반면에 이제 딱 한 분은 아, 새로운 삶을 살았습니다 하고 말했죠. 그죠? 새롭게 반응하고 새롭게 생각하면서 살았습니다. 뭐 말하지 않은 한두 명 더 있을 수 있지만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아요. 그죠? 그런 것처럼 훈련이 필요합니다. 내가 지금 바라보는 세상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반응할 것인가.
내가 내 마음 상태를 어디에 머물게 할 것인가? 내가 내 소망이 이루어진 상태에서 이 사건들을 대할 것인가? 아니면은 소망이 역시나 이루어지지 않은 그 이루어지기 전의 상태에서 세상을 바라보고 그전과 똑같이 반응을 할 것인가? 그것에 대해서는 훈련의 문제입니다. 농구를 한번 생각해보세요. 농구. 농구공 들고 농구 골대 가서 삼 점 슛을 쏴보세요. 열 번 던져서 열 번 다 넣을 수 있는지. 농구를 잘하시는 분들은 넣겠지만 보통은 처음 농구를 하시는 분들은 아무리 농구 선수가 와서 알려줘도 못 넣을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들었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아는 게 아니라 계속 해봐야 돼요. 계속 결과에 머무는 것들을 해봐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계속 마음을 통제하는 것을 훈련을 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에 여러분의 마음을 머물 수 있게 하는 그 훈련이 필요한 거죠. 그것만 되면 여러분도 어차피 여러분의 마음이 여러분이 원하는 결과에 머물기 때문에 당연히 여러분의 소망이 이루어지겠죠. 그쵸? 그 다음에 보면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게 뭐든 간에 이미 받았다고 믿으면 주어질 것이다. 자, 여러분들이 만약에 어떤 사람이, 내 주변에 있는 사람이 이걸 좀 바꿔야 돼, 저게 좀 문제야 하고 생각되는 게 있어요. 그쵸? 어떤 단점이 보인다 눈에. 그러면은 여러분이 해야 되는 것은, 야, 이거는 네가 이런 게 문제야, 저거 좀 바꿔, 이게 아니라 그 사람을 바라보는 나의 마음을 바꾸는 겁니다. 저 사람은 저게 문제야 라고 생각하는 나의 생각을 내가 원하는 생각으로 바꾸는 겁니다. 그 사람의 단점을 그 사람의 장점으로 바꿔놓는 거예요. 다른 생각으로 바꾸는 거죠. 그러니까 아, 저 사람은 너무 게을러 라는 생각이 있어요. 그게 너무 싫어요. 그러면은 저 사람은 게으른 사람이야 라는 생각을 바꿔서, 아, 저 사람은 되게 부지런하고 성실한 사람이야 라는 그 생각으로 바꿨을 때 세상은 바뀐다라는 거예요. 왜냐? 내 반응이 바뀌었잖아요. 내 상상이 바뀌었잖아요. 내가 바라보는 세상이 바뀌었잖아요. 그러면은 거기에 맞춰서 세상 또한 변화가 생긴다라는 거죠. 음. 자, 백삼십구 페이지 한번 볼게요. 당신이 목표로 하는 것은 항상 당신이 서 있는 곳보다 더 높은 곳에 있습니다. 그쵸? 여러분이 소망은 다 여러분이 현재 위치가 아니라 여러분의 현재 위치에서 닿을 수 없는 높은 곳에 있잖아요. 그죠? 자, 매 순간 당신이 소망하는 모습과 하나 된 것을 인식하고 있는지 자문해 보십시오. 자, 여러분이 매 순간 내가 정말로 소망하는 상태에 있는지 자문해 보라는 겁니다. 이거 제가 자주 쓰는 방법인데 책에도 나오더라고요. 책 보기 전부터 썼던 방법인데, 그러니까 어, 내가 지금 결과에 있다면은 이렇게 생각할까? 를 저는 많이 저 스스로한테 되게 많이 자문을 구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그걸 한번 해보라는 거예요. 내가 지금 내 소망이 이루어진 상태에서 생각을 하는지 아니면 소망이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생각을 하고 행동을 하는지. 근데 아마 여지없이 한 구십팔 퍼센트는 소망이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행동을 하고 있을 겁니다. 여전히 가난함을 느끼면서 여전히 세상이 안 풀린다고 생각하면서 그렇게 행동을 하고 있을 거예요. 정말 되는 거 맞나? 이러면서 의심을 하면서, 그죠?
자, 그러면은 자신이 목적에서 얼마나 멀어져 있는지 혹은 얼마나 가까운지를 알 수 있을 것입니다. 만약 당신의 대답이 자신을 안정적으로 인식하지 못했다라는 것이라면 다시 한번 원하는 상태에 있다고, 이미 머물고 있다고 주장을 하십시오. 그리고 계속 그 상태를 고집하십시오. 어쩌면 다음날 일상을 관찰할 때 당신의 인식이 보다 강해진 것을 발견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홀로 서서 나는 그것이라고 인식하기에, 내가 그 소망하는 그것이라고 인식하기에 나는 이미 나라고 인식한 바로 그 존재이다 라고 외치는 법을 배우십시오. 그러니까 한마디로 나는 이미 소망이 이루어진 사람이다. 나는 이미 소망이 이루어진 나이다 라고 외치는 법을 배우라는 거예요. 다른 이들이 어떤 반응을 하든지 신경 쓰지 말고. 자, 이거 되게 중요한 거예요. 다른 사람들이 뭐라고 말하든 간에 야, 슌카야 그거 안 돼. 야, 그게 되겠어? 말이 돼? 야, 세상이 뭐 생각처럼 돼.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 여전히 많습니다. 여러분의 주변 말도 너무 많아요. 그들은 그걸 믿지 않기 때문에. 자, 그런데 거기에 신경 쓰지 말고 그들이 그렇게 말을 했을 때 여러분의 반응이 어떤지만을 살펴보십시오. 여러분들이 믿고 있다면은 누가 뭐라고 하든 간에 신경 안 씁니다. 근데 여러분도 알게 모르게 의심을 하고 있다. 그러면은 누가 뭐라고 할 때 흔들립니다. 그리고 약간 격하게 반응을 해요. 뭐랄까, 나를 합리화하기 위해서 그 사람들이 틀리고 내가 맞았다는 것을 뭔가 증명하기 위해서 발악을 합니다. 그러면은 아직 여러분들 마음속에서 의심이 남아있는 겁니다. 자, 시선을 내부로 돌리고 당신의 폭력적인 성향을 애정이 넘치는 것으로 바꾸십시오. 그렇게 하십시오. 그러면 삶의 사다리를 올라가 당신의 목적지에 다다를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노력으로 새로운 생각의 상태가 현실이 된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자, 다른 사람의 도움으로 내 인생을 바꾸려고 하지 말고 내가 스스로 내 인생을 바꿔라 라는 거죠. 단순히 시간이 흘렀기에 새로운 관념이 세상에 나올 것이라고 기대하는 것은 가장 바보 같은 생각입니다. 내가 아무것도 안 했는데 그냥 시간이 좀 많이 지났으니까 내가 이제 점점 좀 좋아지겠지 라고 그냥 기대하는 것은 바보 같은 생각이다. 자, 여러분이 찾고 있는 것은 우리의 눈앞에 모습을 나타내기 전에 반드시 생명을 얻어야만 합니다. 우리가 무언가를 정신적으로 알고 있다는 것과 영적으로 알고 있다는 것은 완전히 다릅니다. 자, 이게 중요해요. 여러분이 그냥 머리로만 알고 있는 거랑 영적으로 알고 있는 것은 정말로 천지 차이라는 거죠. 뿌린 것을 수확하게 되는 법칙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가르쳐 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나의 책을 통해서 이 법칙을 어떻게 현실에 적용할 수 있는지 읽어 부를 축적하는 데 필요한 단계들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론적으로는 여러분들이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하지만 내부에서 나는 부유하다 라고 의식으로 말할 때까지는 부에 대해서 영적으로 알지 못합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이 내부에서 자연스럽게 나는 부유하다 라는 느낌이 나오지 않는다면은 여러분들은 영적으로 아직 모른다는 거예요. 머리로만 안다. 머리로만. 자, 병약한 사람은 그저 자신이 그렇다고 인식하기 때문에 병약한 것입니다. 병약한 자가 나는 건강하다 라고 말하게 하고, 배고픈 자가 나는 풍족하다 라고 말하게 하고, 근심 걱정이 많은 자가 나는 평화롭다 라고 말하게 하고, 자, 그러면은 그들의 의로운 의식이, 올바른 의식이 인식한 것들을 현실로 만들어낼 것입니다. 요엘서에서는 나약한 자가 나는 강하다 라고 외치게 하라 라고 말합니다. 단순히 육체에 관해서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존재의 모든 측면을 두고 말하는 것입니다. 당신의 영이 소망을 자연스럽게 느낄 때만이 세상에 투영될 것이기에 당신이 소망하는 것을 영적으로 알도록 하십시오. 당신이 당신의 모습으로 확언하지 못하는 것은 절대 현실에서 경험할 수 없다는 것을 명심하십시오. 자, 이거 중요한 거니까 한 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의 소망이 이루어지지 않았던 이유가 뭐다? 여러분들이 그 여러분이 원하는 소망을 영적으로 알지 못하기 때문이다. 그냥 이성적으로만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자, 여러분의 소망을 영이 자연스럽게 느낄 때만이 그 소망이 세상에 투영이 될 것이다. 여러분이 여러분의 모습이라고 자연스럽게 그렇게 확언하고 느끼지 못하는 것은 절대로 현실에서 경험할 수가 없다. 그러니까 머리로만 알고 느끼지 못하는 것은 현실에 나타나지 않는다. 깨어나십시오. 내면 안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보다 더 많이 알아차리십시오. 이쪽 저쪽 기웃거리면서 다른 이들에게 그 일이 일어나게 될지 아닐지 묻지 말고 당신의 십자가를 들어 시선이 내면을 향하게 하십시오. 그리고 소망이 현실이라고 의식 안에서 주장하십시오. 이제 이 주장이 당신의 세계에서 단단한 현실이 되는 것을 지켜보십시오. 자, 보면은 이게 이제 공감되시죠? 이게 아직 믿지 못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하냐면은 막 여기저기 막 기웃거리면서 막 여기저기 가서 막 물어보면서 아, 이게 정말 되는 거 맞나요? 정말 될까요? 막 이러면서 막 물어보고 계속해서 의심하고 그러는데, 그러지 말고 내면에다가 시선을 돌리고 여러분들의 소망이 사실이라고, 이미 현실이라고 의식 안에서 주장을 하라고 하는 겁니다. 의식 안에서. 자, 그래서 제가 맨날 말하는 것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 했죠? 느낌이 중요하다. 느낌이. 왜 느낌이 중요하냐? 느낌이라는 것은 영이 아는 거예요. 영. 영적으로 여러분들이 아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말로는 나는 풍요로워 라고 말할 수 있지만 여러분들이 풍요로움을 느끼는 걸 자연스럽게 하는 것은 이 의식적으로 잘 안 됩니다. 느낌이라는 것은 이 신의 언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 나는 풍요롭구나 라고 자연스럽게 여러분도 모르게 큰 애씀 없이 느껴진다, 그게. 그러면은 여러분의 마음 상태는 풍요로움에 머물고 있는 겁니다. 그게 중요한 거예요. 그 느낌이. 뭔지 아시겠죠?
자, 백사십삼 페이지를 보면은, 자, 해야 할 일이라고는 그저 여러분의 태도를 바꾸는 것뿐입니다. 자, 여러분이 할 거는 여러분의 태도를 바꾸는 일뿐입니다. 다른 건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 그냥 여러분의 태도를 바꿔주세요. 여러분들이 뭐 노는 시간, 핸드폰 하는 시간, 에스엔에스 하는 시간, 카톡 하는 시간들을 줄여서 여러분의 태도를 좀 바꿔주시면 여러분의 세상이 바뀔 것이다. 당신의 목적, 여러분의 목적을 섬세하고 뚜렷하게 정한 후에 이것과 관련해서 여러분의 내면의 대화와 반응들을 주의 깊게 관찰하십시오. 여러분의 생각과 반응이 잘 훈련되어 있다면 여러분의 나가, 나, 아이가 당신을 더 높은 상태로 들어올려 목적지까지 데려다 줄 것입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의 의식이 올라가면 여러분과 함께 여러분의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도 함께 올라가게 됩니다. 여러분이 바라는 상태를 만들어 그곳에 정신적으로 머무십시오. 자, 마음에서 관습적 생각의 나무를 뿌리를 뽑으십시오. 가슴을 순수하게 만드십시오. 여러분들이 습관처럼 하는 생각들, 이전의 생각들, 관습들을 뿌리를 뽑으라는 겁니다. 어떤 상황이 왔을 때 그것을 부정적으로 해석하는, 그래서 그 상태를 차지하게 만드는 여러분들의 해석을 뿌리를 뽑고 새로운 상태를 차지하라는 거죠. 자, 뒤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